스파크. 어떤 사람은 어떤 유형의 사람한테 스파크가 튄다. 다른 사람은 다른 유형의 사람한테 스파크가 튄다. 결국은 자기 안에 쌓여있는 것들이 신호를 보내고 그 신호에 응답한 사람과 연결된다. 심리실험 중에 그런 것이 있는데 자신의 얼굴을 이성으로 만들어 놓고 여러 사진 중에 호감가는 얼굴을 고르라고 했을 때 대부분은 자기 얼굴을 골랐던 결과가 있다. 사람은 자기와 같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고 스파크가 튀는 것을 본다. 우리의 삶도 각자 흘러가다가 우연히 부딪혀 만나 인연이란 소리를 낸다고 하는데 그건 우연한 만남은 아닐 것이다. 내가 당기는 장소에 자주 갔고 그 필연이 이끈 인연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었을 것이다. 우린 한두 번의 작은 스파크로 친구가 되고 연인이 되고 부부가 된 건 아닐 것이다. 내 안에 담긴 게 큰 불을 붙여 다 태우기 전에 그것이 뭔지 늘 살펴봐야 할 것이다.